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논쟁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인류의 가장 오래된 자산과 가장 새로운 자산이 정면으로 맞붙었습니다. 바로 금과 비트코인의 대결인데요. 과연 미래 화폐의 왕좌는 누가 차지하게 될까요? 자, 한쪽에는요, 무려 오천 년 동안 그 가치를 증명해온 뭐랄까 영원한 챔피언이죠. 바로 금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단 십오 년 만에 세상을 뒤흔든 파괴적인 도전자, 비트코인이 있습니다. 이 둘의 대결은 단순히 뭐가 더 좋냐 이런 걸 넘어서서 가치란 도대체 무엇인가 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이 논쟁의 중심에 정말 두 거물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팀 골드의 대표, 골드버그로 유명한 피터 시프, 그리고 팀 비트코인의 대표, 비트코인 표준의 저자 사이피딘 아모스죠. 시프는 금의 실질적이고 역사적인 가치를 굳게 믿고 있고요. 아모스는 비트코인의 수학적 희소성과 탈중앙성이 바로 미래라고 주장합니다. 자, 그럼 이들의 격돌 제일 라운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 라운드부터 시작해 볼까요? 주제는 바로 가치의 근원입니다. 도대체 자산의 근본적인 가치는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이 부분에서 두 사람의 생각은 완전히 갈립니다. 피터 쉬프의 주장은 아주 명확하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전통적이에요. 그는 가치라는 건 손에 잡히고 실생활에 쓰여야 하고 또 역사가 증명해야 한다고 믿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금은 아름다운 장신구로도 쓰이고 또 중요한 산업용 자재로도 쓰이잖아요. 바로 이런 실질적인 쓰임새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모스는 이걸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모든 가치는 결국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즉 주관적인 믿음의 문제라고 말이죠. 금이 그 오랜 시간 동안 특별했던 건 다른 금속보다 그냥 찾기 어려웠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검증 가능한 희소성, 이게 바로 화폐 핵심이라는 주장입니다. 여기서 쉬프는 한술 더 떠서 비트코인을 디지털 신기루라고까지 불러요. 왜냐? 실체가 없으니까. 만약 사람들이 이거 더 이상 비싸게 살 가치가 없어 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가치는 그냥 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한 아모스의 반격 카드는 바로 기술입니다. 비트코인은 아예 코드 자체가 희소성을 보장하도록 설계됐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채굴이 너무 빨라지면 시스템이 알아서 난이도를 확 올려서 속도를 늦춰버립니다. 그리고 정말 결정적인 건 사 년마다 공급량이 딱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라는 게 아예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는 거죠. 이건 뭐 땅 파서 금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는 불확실성이랑은 차원이 다른 수학적으로 증명된 희소성이다, 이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 라운드로 한번 가볼까요? 이번 주제는 기술과 신뢰, 이 두 가지 문제입니다. 과연 누가 더 미래를 잘 대비하고 있을까요?
여기서 피터 시프가 정말 재미있는 반론을 펼칩니다. 바로 금도 가만히 있지 않다는 거예요. 금의 그 영원한 가치에다가 비트코인의 장점인 블록체인 기술을 그냥 합쳐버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죠. 이게 바로 토큰화된 금이라는 개념인데요. 예를 들어 테더골드 같은 게 있죠. 실제 금은 안전한 금고에 깍 보관해두고 그 소유권을 블록체인상의 디지털 토큰으로 만드는 방식이에요. 쉬프는 이게 바로 실물 가치와 디지털 편의성을 모두 잡은 그야말로 궁극의 화폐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모스는 바로 이 지점을 아주 날카롭게 공격해요. 그 비판이 정말 핵심을 찌르는데요. 토큰화된 금의 구조적인 약점, 바로 그걸 파고드는 거죠. 결국 누군가는 그 실물 금을 보관해야 하잖아요. 근데 그 누군가가 정부의 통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냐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과거의 금이 화폐의 지위를 잃었던 이유랑 똑같다는 아주 뼈아픈 지적이죠.
네, 바로 이 개념, 단일 실패 지점이 핵심입니다. 쉽게 말해서 시스템 전체가 의존하는 딱 하나의 약점이라는 뜻인데요. 토큰화된 금에서는 그게 바로 금을 보관하는 중앙 관리인이 되는 거죠. 만약에 정부가 그 금고 내놔 하고 압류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블록체인 위의 토큰은 그냥 데이터 쪼가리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는 탈중앙화된 비트코인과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점인 셈이죠.
자, 정말 팽팽한 토론이었죠? 이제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지금까지 나온 주장들을 한번 정리해보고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시죠. 두 자산의 차이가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가치의 근원부터 볼게요. 금은 객관적이고 역사적인 가치를, 비트코인은 주관적인 믿음과 희소성을 내세우죠. 기술은요? 금은 블록체인이라는 버스에 올라타는 방식이고 비트코인은 그 자체가 버스이자 도로인 셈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리스크, 토큰화된 금은 결국 중앙화될 수밖에 없다는 점. 비트코인은 뭐 다들 아시는 그 엄청난 가격 변동성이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께 뭘 의미하냐면요. 이런 겁니다. 만약에 지금의 금융 시스템이 불안해서 정말 안정적으로 내 자산을 지키고 싶다 하시면 쉬프의 주장처럼 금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시스템을 완전히 뒤엎을 새로운 기술혁명에 베팅하고 싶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생기는 엄청난 가격 변동도 감수할 수 있다 하시면 아모스의 주장처럼 비트코인이 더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모든 주장은 다 나왔습니다. 마지막 종이 울렸고요. 이제 최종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으로부터 십 년 뒤 여러분의 자산을 몇 배, 몇십 배로 불려줄 그 자산은 과연 무엇일까요? 인류의 가장 오랜 친구, 금일까요? 아니면 세상을 바꾸고 있는 가장 새로운 도전자, 비트코인일까요?
자, 양측의 주장은 충분히 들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심판이 되어주실 차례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이 흥미진진한 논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꼭 알려주시고요. 주변 분들과도 이 내용을 공유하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세요. 미래의 화폐를 둘러싼 이 대화는 이제 정말 시작이니까요.